잘했다.
사원의 마법이 사그라진다.
너의 공은 잊지 않마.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알아봐라.
내 앞에 쓰러져라. 좋아.
특성을 선택해.
유용한 기술이군. 계속 쓰거라. 좋아. 자비도 용서도 없다. 반역자들은 뿌리 뽑아야 한다. 우리는 행진한다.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신속하게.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신속하게. 내 증오를 느껴봐라. 교활한 계획이군. 내 앞에 쓰러져라.
요새를 파괴했다.
좋아. 용서도 없다. 아무리 날고 뛰어도
처음
아니다. 너무 쉽네. 어서 가자. 반역자들은 뿌리 뽑아야 한다. 신속하게.
자비도 용서도 없다.
즐겁지 아니한.
다른 길은 없다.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어두운 공허
알겠다.
삼킨다.
반역자들은 우리 뽑아야 한다. 누구도 운명을 벗어날 수는 없다. 어서 가자.
용사들이여, 빛이 너희를 품어본다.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가자. 내 증오를 느껴라.
저 시체는 좀 쓸만하게.
이걸로 끝이다. 자비도 용서도 없다. 예, 주님.
계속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한다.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가.
이 안에 있는 그 힘을 내가 깨부숴주마.
그 사원들이 나의 영광스럽게 찬란하게 빛나리.
좋아. 계속 충성을 바쳐 날 치료해라. 우리는 안전한가? 반항하는 놈들을 모조리 짓밟아라.
좋아, 나의 마음 사원을 휘감는다.
좋아. 계속 충성을 바쳐 날 치료해라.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예, 주님. 자비도 용서도 없다. 알겠다.
예, 탑 가주세요.
신속하게. 자비도 용서도 없다.
이 안에 있는 그 힘을 내가 깨부숴주마. 교활한 계획이군.
안도란에 네가 있었더라면 참 편했을 것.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다른 길은 없다.
복수의 이름.
잘, 너의 공은 잊지 않으마.
붉은 박 너희를 지켜주노라.
어두운 공허가 저들을 기다린다.
이 안에 있는 그 힘을 내가 깨부숴주마. 어서 가져라.
잘했다.
반역자들은 쫓겨나야 한다. 좋아.
어두운 공.
계속 충성을 바쳐 날 치료해라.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한다.
이놈에겐 신이 부족하다. 내 증오를 느껴봐라. 교활한 계획이군.
음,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우리는 행진한다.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잘했다. 너의 공은 잊지 않으마. 훌륭해. 어서 가져라.
무너졌다. 저들에게 똑같이 갚아주어라.
유용한 기술이군. 계속 쓰거라. 알겠다. 반항하는 모조리 집.
복수의 이름.
알겠다.
폭주!
이 안에 있는 그 힘을 내가 깨부숴주마. 어둠 앞에 무릎 꿇어라.
이 안에 있는 그 힘을 내가 깨부숴주마.
우리는 굴하지 않으리라.
예, 주인님. 내 앞에 쓰러져라. 어둠 앞에 무릎 꿇어라. 음, 잡았다. 알겠다. 훌륭한 기술이군. 계속 쓰거라.
요새를 잃었다.
반역자다. 날 뽑아야 한다. 어둠 앞에 무릎 꿇어라.
저항할 자는 없다.
반항하는 놈들 모조리 짓밟아라.
너희들은 내 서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갔다. 영웅들아.
반항하는 놈들 모조리 짓밟아라. 영원한 제국을 위하여. 좋아. 계속 충성을 바쳐 날 치유해라. 다른 길은 없다. 반항하는 모조리 짓밟아.
집어삼킨
어둠 앞에 무릎 꿇어라.
목숨을 선택해. 누구도 우릴 막을 순 없다.
반항하는 놈들 모조리 짓밟아라. 한참 필요하지. 우리는 행진한다.
복수를 이루리라.
폭풍의 영웅. 리치왕을 위하여. 엠브이피 영웅.